풀로 덮어주었지. 그러니까 풀로 덮으면은 왜 좋으냐면 이렇게 뽑아주면 이제 얘네들이 단단하게 크면서 천천히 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예쁜 것만, 잘생긴 것만 두고 조금 오글오글 하거나 좀 미운 거는 다 뽑아주면 돼요. 아이고 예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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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치가 어디로?
일로 일로 튀었어 엄마.
일로?
도망갔는데.
벌써? 아이고 어째 이렇게 잽싼 거야.
사 일 오 일 전에 이렇게 심어준 무가 지금 벌써 이렇게 예쁘게 올라와가지고 예쁘게, 와 진짜 예쁘다.
벌써 이렇게 컸어.
엄청 잘 올라왔네.
잘 올라오고, 이거 비가 와서 안 날까봐 엄마가 좀 많이 넣었잖아. 많이 넣어가지고 지금 요렇게 세 개, 이제 요거는 한 개씩만 두고서 이제 또 요거를 열무김치 담을 거야. 요렇게 요만치 크면은 딱 하나만 두고서 열무김치 담으려고. 삼분의 일만 잘 덮고 수분도 여기 잘 맞았고, 봐, 딱딱 수분도 맞았잖아. 저번에 뜰 때 그랬지. 이걸로 저기 풀로 덮어주었지. 그러니까 풀로 덮으면은 왜 좋으냐면, 풀이나 집으로 덮어주면 좋으냐면 이제 비가 오면 이게 딱딱해져. 이렇게 막 그러는데 이게 속으로다가 비가 들어가면 딱딱하지도 않으면서 인삼 심으면은 딱딱하지 않고 올라오게 하듯이, 이것도 그래서 이제 뺏겨놓고 어제 비를 맞았잖아. 이제 그저께 뺏겨놓고 어제 비를 맞았기 때문에 이게 어제는 요렇게 요로 조그맣게 내밀었었거든. 이거 뺏겨놓을 때 요렇게 내밀으려고 할 때. 그래서 지금 밤 사이에 벌써 이만치가 컸어. 그런데 이걸 그냥 놔두면 이걸 며칠만 있다가 오면은 웃자라서 이렇게 커. 그래서 이제 이걸 요렇게 해놓으면 이제 시원하기도 하고 하니까 옆으로 이제 많이 뻗고 우르다 덜 커. 그래서 이걸 소복하게 이걸 놔두면 더 콩나물 같이 크잖아. 그래서 이걸 요럴 때 솎아줘야 돼.
네, 그래서 지금 요렇게 솎아주고 있는데 세 개만 남겨주고 지금 솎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 심어줬는데 아주 저렇게 예쁘게, 야, 잘났습니다. 이렇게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렇게 솎아주고 있는데 이걸 솎아줘야 되는 이유가 뭔가요, 어머니?
세 개씩. 이제 너무 웃자라지 않고 이제 이렇게 넘어지잖아. 이렇게 키만 크면은. 그러니까 키가 크기 전에 이렇게 솎아주면 옆으로 이제 이렇게 단단하게 크는 거야. 단단하게 크면서 넘어가지도 안 하고. 지금 요거 봐봐. 엄마 지금 세 개씩 넣는다고 했는데 이렇게 많이 넣었잖아. 원래 세 개씩 넣었다가 이렇게 하나씩만 두고 이렇게 뽑아 먹으면 좋거든. 근데 지금 하나를 뽑아, 하나를 두면은 나중에 한 개도 없을 정도로 뭐 벌레가 건든다든지 이렇잖아. 그래서 여유로다가 조금 더 내비두는 거야. 그래서 이제 완전히 이렇게 손바닥만치 컸을 때는 하나만 두어도 실실하니 좋아. 그래서 지금도 여러 개를 넣어야 되는 게 이렇게 똑같이 넣어도 덜 예쁜 게 있어. 이렇게 또 예쁜 것만 이렇게 내비두고서 이파리 넓적넓적한 거 이런 것만 두고서 이제 이렇게 뽑는 거야. 이렇게 이쁜 것만 두고서 이런 건 뽑는 거야.
오, 이건 너무 많이 났네, 엄청.
응, 엄마가 그냥 급하게 넣다 보니까 너무 많이도 나고 이러니까 이거를 봐, 대번 키가 더 컸잖아. 너무 많이 넣어서 못 자랐잖아. 그래서 이렇게 큰 거를 뽑아주면 돼. 이렇게 이렇게 뽑아주면 이제 얘네들이 단단하게 크면서 천천히 커.
아, 그 새싹으로 비벼 먹으려고 하는 거야?
아이, 새싹 먹어야지. 새싹 비싼 건데 이거.
오늘 저녁에 고기 싸 먹으면 되겠네.
깻잎 좀 따다가 싸 먹으면 되지, 되게. 그래서 요로, 요거를 조절을 잘하면 돼. 이제 많이 넣었을 경우에는 이렇게 미리 따주는 거. 그렇게 하고 안 나서 다시 넣는 거보다는 수북한 건 더 키가 컸잖아. 키가 크고 이거 하나 난 거 한번 봐봐. 키가 안 크고 짝 딸막하니 딱 벌어졌잖아. 대부분 포가 나잖아. 이렇게 이렇게. 하나는 너무 외롭고 처음에는 세 개 뒀다가 틈, 틈실해 보이는 거 요렇게 못생긴 게 있어. 이렇게 하다 보면. 그래, 여러 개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골라서 두면은 좋은 거지. 세 개씩. 우선은 세 개씩만 둬도 될 거야. 이렇게 하면은 단단하게 크면서 여기서도 이제 또 좋은 것만 골라서 두는 거야. 이제 이렇게 세 개씩. 어때? 세 개씩 이쁘지 않아? 알타리 갈을 때는 이렇게 하나씩 넣어갖고 이렇게 속골새가 없으면 내비두고, 속골새 있으면은 해다가 삶아서 살짝 삶아 무치면 또 맛있어. 알타리가 또 이파리가 맛있거든. 이렇게 수북하게 두면 콩나물이 돼버려. 이건 또 뭐가 벌써 이렇게 이게 이상하다니까. 많이 있는 거는 이렇게 건강하면서 실실하니 좋아. 이렇게 두 개나 한 개 있는 게 이렇게 좀 안 좋다. <laughs> 그렇지 않아?
그렇네.
<laughs> 이제 여기서 이제 요거 이제 해줘야 될 거는 이제 요렇게 솟고서 벌레가 안 대들게 관리를 해야 돼. 이제 지금부터는 약도 하고. 그런데 이제 엄마는 이거는 무수는 손으로 관리해 가지고 뽑아서 김치 담고서는 이제 약하기 시작해. 그냥 잘 키우다가. 어때야? 이쁜 것만 두니까 정말로 이쁘지 않아? 그래서 안 이쁜 거는 다 뽑아주는 거야.
네, 그래서 요렇게 풀이랑 그러니까 텃밭 잡초로 부초 역할을 해준 이렇게 무들, 무들 아주 잘 올라왔고, 그 다음에 요렇게 볏짚, 볏짚으로도 해준 거 이렇게 아주 잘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세 개, 하나, 둘, 세 개, 세 개만 남겨놓고 이렇게 솎아내기를 지금 해줘야 된다고 해서 지금 어머니랑 같이 해주고 있는데, 다 해줘야 이게 쓰러지지도 않고 굵게 잘 자란다고 해서 바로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를 늦게 갈았어도 이렇게 잘랐습니다. 잘랐는데 급해가지고 이 소나기가 오면은 이게 예쁘게 잘 안 날까봐 많이 넣었더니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솎아줍니다. 너무 많이 넣어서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두 개나 세 개를 두고서 싹 이렇게 얼렁 뽑아주면 이게 웃자라지 않으면서 딱딱 벌어지고 이렇게 단단하게 큽니다. 그래서 지금 솎아주는 거 이렇게 많이 마치맞게 세 개씩 넣었을 경우에는 안 솎아줘도 되는데, 보시고서 너무 많다 싶으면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솎아줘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이렇게 예쁜 것만 잘생긴 것만 두고 조금 오글오글 하거나 좀 미운 거는 다 뽑아주면 돼요. 그래서 무 그래도 우리 늦게 갈았어도 이렇게 잘랐으니까 늦게 지금 심어도 그렇게 늦진 않을 거야 아마. 이거 심으셔가지고 두 개씩 두시면 더 단단하고 크, 잘 큽니다. 그런데 저는 김치를 담기 위해서 세 개씩을 뒀습니다. <laughs> 그래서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취향대로 하시면 되고, 이거 뭐 열 개도 넘네 이거. <laughs> 안 난 거보다는 많이 나서 이렇게 솎으면 좋습니다. 너무 많이 넣었는데 그래도 새싹 이렇게 해서 이것도 새싹 얹어서 드시는 맛도 그래도 기쁘지 않아요? 아이고 예쁘네.